저는 사직여자고등학교를 졸업하고 2012년도 동서대학교 신소재공학과를 입학하여 이번에 대한항공에 입사하게 된 백성희입니다. 저에게 동서대학교란 다양한 기회를 주신 참 고마운 학교입니다. 외국인 친구들과 또 많은 문화 경험들을 통해서 저에게 승무원이라는 꿈을 꾸게 해주신 참 고마운 학교입니다. 아쉬웠던 점보다는 좋았던 기억들이 더 많이 있습니다. 동서대학교의 SAP 프로그램을 비롯해서 ASP, 버디 프로그램을 통해 학생의 신분으로 다양한 문화 경험을 하고 또 외국인 친구들을 사귐으로써 좋은 추억을 남기고 가서 좋았습니다. 동서대학교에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습니다. 많은 친구들이 지원을 하기 앞서서 내가 될까라는 두려움이 더 큰 것 같습니다. 두려워하지 마시고 도전하십시오. 자신에게 찾아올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. 동서대학교 화이팅!